그래도 왜 그러냐면 투어 다니면서 항상 물어보면 이 의상에 대한 함성이 너무 커가지고 꼭 투표를 하면 그렇더라고. 그때 투표할 때 꼭 제가 이걸 입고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항상 이 의상이 좀 투표율이 셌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런지 뭐 오늘도 뭐 바뀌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냥 뭐 한번 의례상 그냥 해봅니다. 네. 첫 번째 의상이 제일 좋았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? 두 번째 의상이 제일 좋았다. 세 번째 의상이 제일 좋았다. 잠깐만, 여긴 도쿄돔이 아닌데 왜 이렇게 세 개 다 소리가 많은 거야? 이거 중복이면 무효인 거 알죠? 뭐가 라는 거야? 다. 괜한 걸 제가 물어본 거예요. 알죠? 다 좋아하는 건 아는데 뭐 분명 그 중에서는 뭐가 제일 좋다라고 이따가 밥 먹으면서 다른 얘기 하잖아요. 그걸 물어본 거야 나는. 알아, 다 좋은데 나는 개인적으로는 그게 제일 예뻐. 그 노래랑 찰떡이야, 그 의상. 난 그걸 물어본 거야. 근데 뭘 이룰 수 있겠어요, 사실. 그죠? 세 개 중에. 다 아쉽죠. 물론 이게 뭐 모르겠어요. 저는 이 의상이 오프닝에 적합한 의상은 아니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뭔가 켜켜이 쌓아가다가 뭔가 헬륨 딱 나오면서 정말 적절한 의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의 의상은 다 각자 제 위치에 맞게 이렇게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또 이따가, 물론 공식적으로는 이게 마지막 섹션이지만 이따가 또 다른 거, 또 딴 거 입고 나올 거니까 그거는 그거대로 또 맛이 있어요. 또 귀여워요. 그건 그거대로.
제가 오늘은 날씨 관계상 여러분한테 바람막이를 입지 말라고 했지만 그 굿즈는 제가 오늘은 좀 입어볼게요. 알겠죠? 절대 입지 마요. 오늘 너무 더워요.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전 날씨가 이럴 줄 모르고 만들었거든요. 한 다음 달이면 분명 입을 수 있을 테니까 우리의 아름다운 추억으로 일단은 고이 간직해두고 우리 또 제가 오늘 막 오프라인에서만 여기에서만 인사드리고 다음을 안 볼 거 아니니까 그때 또 다른 때 뭐 조금 추워지거나 이러면 또 우리 야외 행사 하거나 이러면 또 그거 입고 만나면 되는 거고 또 그러면 되는 거니까 너무 아쉬워들 마시고 또 일단은 또 그 순서상 제가 또 마이크를 좀 바꿔야 돼가지고 잠시만요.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핸드로 진행을 하면 되니까. 네, 이게 좀 할 일이 많아요. 그렇다고 계속 차고 할 수는 없고 그래가지고 뭐가 걸렸는데. 됐어, 됐어. 됐어? 됐어. 뭘 왜야. 저기 물어봤는데 무슨 어제부터 맞들였어 지금. 저 어제도 그랬죠. 됐으면 이렇게 등 두드려준다고. 됐어 이렇게. 제가 왜냐면 인이어 낄 때도 있어가지고 말로 하면 안 들리니까 이렇게 두드려주면 됐다고. 네, 깔끔하게 됐나요? <laughs> 일단은 신곡을 5곡까지는 들려드렸어요. I Know까지 들으셨는데 일단 후레쉬 자리에 조금 그래도 Imagine 전에 환기의 느낌으로 들어간 I Know 제 신곡은 또 어떻게 들으셨나요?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또 적절한 곳에 배치가 잘 된 것 같아서 또 좋은 것 같아요. 안무도 잘 나왔고 해가지고 또 공연 또 얘기를 또 하자면 사실은 우리가 제가 이번 그 앵콜 콘서트 준비하면서 우리가 1월 온앤온에서 너무 재밌게 놀았던 그 기억들이 있잖아요. 저의 그 전 콘서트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었고 우리 밴드분들과 함께 하면서. 근데 이름을 앵콜콘이라고 붙이면서 신곡들은 또 다 넣어놨는데 1월에 했던 그 분위기를 내가 이렇게 약간 잃어버리면 너무 아쉬운 겨. 그래가지고 그거를 갖고 갈 수 있으면서 좀 새로운 공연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setlist는 우리가 만들 수가 없을까 고민하던 찰나에 여기에 이 곡이 들어오게 됐습니다.
어쩌다가 저는 원래 그렇게 핸드마이크를 그렇게 사랑하지 않았거든요. 근데 제가 이상하게 온앤온부터 핸드마이크를 엄청 집착을 하게 되면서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. 그러니까 뭔가 정확하잖아요. 막 이런 것보다도 자 이제 너희 이런 매력, 그리고 약간 저기는 부르는 데인가 안 부르는 데인가 이런 거에 대한 의심을 전혀 가지지 않아도 되는, 이럴 땐 부르는 거, 그런 매력에 빠지기 시작해서 이 옷을 입었지만 그래도 이 다음 두 곡을 1월에 온앤온으로 다시 여러분을 초대하고자 준비를 해봤어요. 자, 그러면 목청껏 우리 명창들께서 우리 무형문화재 샤이니 월드의 목소리를 한껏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다 같이 다음 곡은 Heartless로 달려볼게요! 물 좀 필요하신 분들은 물론 지참하셨겠지만 스탠딩에 계신 분들 특히 여기 주위에 말씀해 주시면 물 그래도 드리니까 수분 섭취 꼭 중요하게, 오늘 너무 덥대요. 그러니까 참지 마시고 물 마셔가면서 땀은 가만히 있어도 나니까 수분 보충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. 혹시 지난 공연 때 안 계셨던 분도 계신가요? 1월 온앤온 못 봤다 나는. 꽤 있으시구나. 요런 느낌이었어요. 그러니까 내내. 그러니까 이게 되게 함축적이에요. 그러니까 이것도 있었고 이것도 있었고 이것도 있었고 이런 공연이었어요. 그래서 좀 그거는 좀 그때 1월에 핸드볼의 그 공연 느낌도 좀 사실 잃을 수 없다 이래서 이 구간에 Heartless랑 홀로그램을 넣었는데 또 이렇게 목청껏 소리를 질러주시니 제가 너무 뿌듯할 따름입니다. 오늘 또 저를 응원하러 또 많은 지인분들께서 와주셨는데 일단은 <laughs> 이분이 제 공연에 온 건 처음이어가지고 우리 저와 굉장히 오랜 인연으로 제 누나로 지내는 이제 우리 박나래 씨가 오셨어요.